조합을 이기겠는데 그런 건 또 아니니까.
전리품 상자가 감지되었습니다. 빠르게 회수하십시오.
이쪽으로.
뭐 일단 여기서 술탄 탭을 탈 걸 그랬나 싶네요. 힐 밴 하면서. 뭐 일단 이미 늦었고 그건
전설적입니다.
갑니다.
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.
전리품 상자 생성이 중단되었습니다.
잘 깠다.
사, 삼, 이,
<coughs> 아우, 목 아파. <coughs> 내가 알게 뭐야. 탱이 있는지 없는지.
힐 밴 하기도 애매한 탱커뿐이네. 힐러가 저기.
어우, 씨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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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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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바로 죽은, 바로 죽는 건 아니야. <laughs>
내 분노를 느껴봐라.
아니 맞아요 전기.
뭘 맞으라고, 나한테?
아니요, 사이온이 지금 맞고 계신다고요.
네 운명 정해졌다. 빠르고 조용하게.
그 아프다면서 스톰을 맞고 계시면 아프죠 당연히.
<laughs> 오늘 마우스 하나 사야 되겠다. <laughs> 키보드하고.
아유.
아니, 이게 마우스가 삑삑삑삑거리면서 삑사리가 나.
네 두려움이 보인다. 갑시다.
아, 전 또 샷건 친다고 산다는 게.
아, 아니, 아니, 그건 아니고.
난 물러나야겠습니다.
<laughs>
위에 저 혼자서 못 막아요.
제가 갈게요.
안 돼.
나 가지마.
영웅들이여, 광산이 곧 열린다.
갑시다.
잠시 후면 언데드가
아나님.
예.
깨어나리라.
지금 밑에 계속 애들이 끌려다녀가지고 근데 문제가.
내가 간다니까. <laughs> 대표님 hi요.
안 돼, 너. 넌 오늘 밤이다.
누구도 살아남지
가봐라, 빨리 얘기해.
사냥은 계속됩니다.
아, 누더기도 바보다.
너희 앞에 들어가라. 저주받은 자들이 기다리노라.
자비는 없다. 아쉽군.
얘네 만화 없어졌어.
막 재미있어지려던 찰나.
만화 없어. 만화 거의 없어.
길은 이쪽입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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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애들 다 들어가네요. 올라갈게요.
갑시다.
광산 가야죠 저희들.
누구도 살아남지
공격 먹는 게 좋지 않을까?
특성을 선택.
근데 아직 뭐 작은 몹이 많아가지고 굳이 그거를
그럼 나 밑에 있는다. 밑에 있을게.
굴단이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.
내 얘기는 아무도 안 들어줘, 이씨.
아니 뭐 들어가신다면서요. 그래 굴단이 가는 게 좋다고 말했잖아요. 그게 대화죠.
어?
나 들어 나 그러면 내려간다.
나 들어간다고는 얘기 안 했는데. <laughs>
알겠습니다. 내 분노를 느껴봐라.
그 리밍이랑은 더럽게 못 먹는데.
알겠습니다.
아, 용병 먹고 싶은데 지금 먹을 수가 없어. 혼자라서.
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.
와. 이야.
벽 지금 왼쪽 다 먹었는데.
이야.
네 두려움이 보인다. 이
나가야
아, 난
용병
되겠다.
아, 이미 갔네.
차지해야 합니다.
아, 용병 먹어야 되는데.
네 두려움이 보인다. 빠르고 조용하게.
괜찮아요. 그 작은 거 다 먹은다 먹어도 돼요. 안 늦어요.
아, 나 근데 마우스 소리
빠지죠.
네 두려움이 보인다.
진짜 삐걱삐걱 소리 안 나요? 안 나?
이쪽으로.
나요?
응, 난 나는데. 안 나?
아, 늦었네.
난 모르겠는데.
더 따라가면 안 되는데 쟤들 어디까지 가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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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요.
왜 맞아요?
내 분노를 느껴봐라.
모르겠어요. 제가 어딘지 몰랐어요!
그럼 이제 아시면 되겠네.
현명한 계획이군요.
죽었어요.
오, 사,
특성을 선택해라.
떠나지.
일.
현명한 계획이군요.
어디로 가요? 들어가요? 아니면 위로
아이고, 실패.
아니요, 광산에 다 먹었으니까 라인
올라가요?
아이, 아니 왜 <laughs>
먹어요.
어?
도약을 왜 뒤로 했냐.
라인 먹어요. 광산에 다 먹었으니까.
<laughs> 아, 나 클릭 미스.
큰 거 지금 안 먹어도 되는데.
<clears throat>
아니
이거 아니라고?
야, 망했다.
왜 큰 거를 먹으려고. 네, 아니 바리안이 핑 찍었는데 바리안이 이상하게 핑 찍은 거예요. 저거 판단 안 좋은 거예요 저거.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
일단 나 들어왔어요.
나의 것이다.
일단 하자. 먹자. 일단 먹는 만큼은.
사냥은 계속됩니다.
그러니까 저게 라인을 지금 다 비워놓은 상태라서 저희가 지금 저거를 주고 지금 폭격수를 다 줬거든요 저희가 지금.
다 먹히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?
내 분노를 느껴봐라.
여기.
아, 안 되겠다. 아니다, 아니다.
이제 사냥을 계속하죠.
다시 왔네, 다시 왔네. 지가 도망 나간다.
알겠습니다.
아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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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먹잇감을 찾았고
응.
이쪽으로.
일어나라. 일어나서 적들을 쳐부숴라.
아나님 저 따라와요. 용병 먹어야 돼요. 지금 당장. 이거.
이 용병 캠프를 차지해야 합니다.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다.
어딨어, 아나?
발라 옆에요.
먹고 있어요?
네.
큐잉이 우리 따라다니지 마. 보스 막아. 저 보스 막아 우리. 탑에 우주 막아.
현명한 계획이군.
네.
탑이랑 포탑이랑 같이 막아.
네.
발라도 top.
아직도 가끔은 피가 끓는 기분이야.
아이고, 쟨 또 왜 죽었냐?
들어오는 거만 막아요.
너희의 골렘이 완성됐다. 하지만 적들의 골렘보다 약하다.
누더기 있으니까 밑에 조심하고.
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.
쟤 나만, 나랑 할 때만 한숨 치지, 너.
아유, 지금 굴단한테 안 주신 거예요.
어, 쌍디그님 hi요.
아니, 그러니까 누더기 있어서 그랩 있는 거 뻔히 보이는데 거기서 나와가지고 그랩을 먹고 있잖아요.
어, 어.
피를 보겠지.
그것도 굴단이.
빠르고 조용히.
아, 쌍디그님, 나 가르쳐 준다며. 왜 안 가르쳐 줘? 아, 먹혔다, 먹혔다.
조심해라.
아이구야, 아이구야.
요새를 잃었다.
난 물러나야겠습니다.
아,
갑니다.
골렘들이 모두 쓰러졌다.
아, 그렇군. 일하느라 바쁘군. 아,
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.
저 밑에 다 있어요, 덕이랑.
길은 이쪽입니다.
진짜 장난이 아니고, 나랑 하면 힘들긴 힘들겠다. <laughs>
이쪽으로.
힘들긴 힘들겠다가 아니고 엄청 힘들지.
아, 진짜? 그렇지만 빡게임은 되잖아. <clears throat> 나 때문에.
아니, 빡게임은 원래
빡게임을 해도 답이
그지?
힘들어요.
안 나오지.
<laughs>
팀이라도 잘하면 할만할 텐데.
네 운명 정해져.
바리안이나 굴단도 상태가 안 좋아서 저거 잘해요.
아, 또 먹혔어!
못 살려요, 저거.
특성을 선택해라.
아, <laughs>
네 운명 정해져.
네 번 죽었어요. 잘했지.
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.
아, 이걸 나노를 써야 하나? 나노 써도 뭔가 희망이 없는데.
이쪽으로.
적을 처치했다.
이건 싸워요.
네 학살은 거기까지다. 잘 들어라, 영웅들이야. 광산 안에 있는 언데드가 곧 일어날
알겠습니다.
이거 용병 빨리 먹어요.
것이다.
용병 다 먹고 광산 가야 돼.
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요.
이거 위쪽도 챙겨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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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갑시다. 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.
영웅들이야, 언데드를 처치하고 그들의 해골을 차지해라.
해봐요. 힐 안 맞는다.
그다음 여기 뒤에 거.
아이고.
이 용병 차지해야 합니다.
빠져 빠져 빠져.
알겠습니다.
이것까지 먹고 가야 돼.
길을 보겠죠.
이거 실바, 이거 밀어 넣어야 해요. 실바 있어서. 실바 있을 땐 용병 밀어 넣어야 하는데 다 왔네. 늦었다.
잘했습니다. 이쪽으로.
그래. 빼요. 못 쳐요.
아우! 또 먹혔다. 아, 나
요새를 파괴.
이제 괜찮을 거다.
미치겠다. <clears throat> 이야. 아.
내 분노를 느껴봐라. 빠르 작전상 후퇴해야겠.
아니, 근데 리밍인데. <laughs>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
사냥은 계속됩니다. 이제 사냥을 계속해야지. 갑니다.
차가 나는데.
먹잇감을 찾아.
위에, 위에 있어요. 빠져요. 그 안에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먹는데 보니까.
이거 묶까? <clears throat>
네.
길은 이쪽입니다.
난 왜 이렇게 앞에 쏘지?
꿀은 안 먹고 있고.
사악한 자들 자비는 없다.
이렇게 실바.
돌아올 것이다.
와, 오케이.
특성을 선택해라.
누가 날 막겠느냐.
와, 잘한다. <laughs>
너무 나갔는데? 큰 걸 먹고 있네요, 지금.
백 개 다 뺏기겠네.
지금.
뭐 잘 막아야지 뭐.
꿀은 좀 그런데.
나의 골렘들이 돌아올 시간이 되었다.
충분히 기다렸습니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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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
가시죠. 갑니다.
저기 위로 나와요, 지금. 근데 여기로 나와요.
위로 나온다고요?
예, 아까 위로 올라가던데. 두 명.
같이 밀려고 밑으로 올 텐데?
왔네요, 한 명. 나머지 한 명도 왔고.
이쪽으로.
이제 전부 다 밑으로 내려오셔야 되는데?
둘 다나 막지 마라.
막아야 되는데 이제? 나머지 막을 수 있으려나?
아, 미안해요. 전화가 와가지고. 전화 받는다고. 소리.
누구도 살아남지 못합니다.
곧.
아, 나 진짜 또 먹혔어.
알겠습니다.
내가 브론즈에서 못 벗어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느낄 것 같아.
빠르고 조용.
아유, 뭘 새삼스럽게.
아니, 새삼스럽게가 아니고, 아, 새삼스럽게 다시 느끼는 건 또 맞기는 맞는데.
골렘들은 돌아올 것이다. 여기
어, 내가 하면서 지금 너무 짜증이 나.
난 무능하였어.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.
잘했다.
그게 잘 불타는 지옥이 널 데려가리라. 먹잇감을 찾아.
저기 포커싱.
현명한 계획.
내 광산에 뼈가 쌓이는구나.
봐봐요. 어.
못 잡았어, 못 잡았어. <clears throat> 아우, 실바, 실바! 나 죽었네.
<laughs> 이안게
다 잡았네요.
식은 죽 먹기네. 현명한 계획이군요.
강수님 hi요.
이 용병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다.
동료가 될 수 있겠어.
여기로.
피를 보게 해줘.
실바가 아마 북 막을 거예요. 공석에선.
특성을 선택해라.
이건 밀어 넣읍시다.
갑니다.
죽은 자들이 다시 일어난다.
계속 힘내십시오.
광산에 들어갈 배짱은 있는가?
왜 리밍이 얼굴을 보입니까?
적의 거세를 산산조각 낸.
막아요, 왜?
계속 힘내십시오.
어? 나 어떻게 하라고?
길은 이쪽입니다.
아니요, 그 궁을 쓸 때 조준선을 막으시면 궁이 안 들어가요.
어, 어.
그러니까 사선에 밑에 굴단한테 쐈는데 리밍이 맞아요.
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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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힐이 돼요.
이제 돌아갈
힘들지?
갑시다.
어디로 가, 어디로 가?
광산 들어와요.
광산?
짝골만 전쪽 왼쪽, 네, 왼쪽 짝골만 딱 먹읍시다.
들어오라고?
아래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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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clears throat>
사냥은 계속됩니다.
요 있네.
우리 꽃갈.
<laughs> 도망가는데.
들어가면 위험한데 이거.
<laughs>
아, 나 진짜 쟤네는 또 왜 저러냐.
네 운명은 정해졌.
내 광산에 뼈가 쌓이는가.
나이스!
이연킬,
나이스라고 해줘, 빨리! <laughs>
나이스.
삼연킬, 사연킬.
빠르고 조용히.
놀랍군.
우두 바로 가요?
어휴. 네, 다 잡았으니까 바로 빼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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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 화령님 혹시 그거 아니다 아니다.
학살의 시작.
화령님 있어야 딜 나오겠네.
예?
그 아니 끝나고 바로 뒤로 빠져서 저 폭격 좀 먹어주세요. 아래
골렘들아, 다시
일단 먼저
이민은 위로 와서 위, 위로 와주세요.
나는 왜 자꾸 한 발씩 늦지?
갑시다.
여기 폭격.
나가요.
아, 제가, 제가 막을 테니까 전부 다 용병 도세요.
이거 막 잡아요. 왜?
뭐라고?
용병 돌라고, 용병.
아이 퇴사. 빨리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.
빠르고 조용하게.
앞에 나오셔 맞아주셔야지 제가 힐을 드리지.
골렘들이 돌아온다.
저는 자위를 못합니다. 안 하는.
너희의 골렘이 훨씬 더 강하다.
먹잇감
무서워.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단 말이야.
아 힐 해주잖아요.
갑시다.
이거 힐을 다 해주는데.
엄마야!
우리는 살아남지
저격 지점을 결정해.
리밍 비켜요. 비켜요.
사냥은 계속됩니다.
죽치라고?
비켜요.
<laughs> 미치겠다. 어, 집중이 너무 안 된다.
적을 처치해.
와, 미치겠네, 진짜.
오케이.
한 자리.
배웠어요.
나의 골렘들이 쓰러졌다.
빼요.
하지만 상관없다. 해골이야 언제든 또 수집하면 되니.
빠르고 조용.
계속 해드릴게요. 뒤에서.
적들이 너희 앞에 무릎 꿇는다.
싸워도 돼요. 아이 못 잡았네. 그럼 빼요. 용병 돌리죠.
현명한 계획이군요.
무자비!
난 잠시 물러나야겠다. 우선 처리 대상을 확인했다.
재웠습니다. 마무리 좀 해주세요.
야. 어, 어, 일단 요 판만 끝나고 방종할 건데, 지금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
훌륭했다, 친구야.
이거요. 오 분 안.
응, 응.
길어도 오 분 안.
오 분?
네, 길어도 오 분.
갑시다. 네 운명 정해졌다.
저격 지점을 결정해.
잘했습니다.
바텀으로 일단 내려가는데,
특성을 선택해라.
막으면 되지?
네.
빠르고 조용.
내가 지금 여기서 마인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
뭐야.
마인 쓸까?
마인 쓰면 안 되죠. 마인 찍었어요?
그지? 그러면 시간 유도 탈라샤,
네, 마인 모을 수 있을 텐데.
전대주와 싸울 준비는 되었다.
탈라샤 쓸까? 느려지는 거 쓸까?
네, 탈라샤가 제일 무난해요.
광산이
탈라샤가 무난해요.
그지?
열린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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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갑니다.
그 스킬 콤보는 네 개 넣으실 거니까.
좋았어.
설마 내가?
피를 보게.
네.
내가?
그러니까 스킬 쓸 때 큐 더블유 이 알로 쓸 거 아니에요.
<laughs>
적어도. 그것만 써도 탈라샤 효과 봐요. 빼요.
미래는 정해져. 빠르고 조용.
일이 빠, 일이 빠져라, 일이 빠져.
해골을 모아 골렘의 힘을 키워라.
좀 아플 거야.
잘했다. 학살이 끝났다. 이연키.
아유.
영웅 하나가 전투를 포기했다.
제가 좀 줄까?
게임이 길어질 분위기인데 이거. 용병 굴려놨더니. 다 광산에 들어갔나?
성체 깨라 제발. 성체 깨라. 미니언 힘내라. 성체 깨라. 아이고 일어났네. <laughs> 안 됐네. 못 깼네. 사십 초, 삼십오 초, 일 분, 일 분. 힘들겠구만.
쟤넨 뭐야?
혹시 광산에서 어그로 좀 끌어줄 수 있어요? 저 보스로 백도어 가게.
광산녀에. 이거 두 명이 나갔으니까 저 두 명을 이제 핑을 찍어서 데리고 다녀야 될 것 같긴 한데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예, 아나님이 핑 찍어서 데리고 다녀주세요.
빠르고 조용하게.
두 명이 나갔다고 근데?
들어가?
한 명이 나갔네?
들어간다.
네, 둘 다 바리안이요. 아, 바리안은 왔네요. 튕긴 거. 아, 아프다. 근데 제가 안 따라오네요.
어, 잠깐만, 잠깐만.
몸대요, 몸대요. 어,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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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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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있어. 이 밑에 있어, 밑에 있어.
사냥은 계속됩니다.
네, 빼요, 빼요, 빼요.
먹잇감을 찾았고.
칼님 빼요, 빼요, 빼요.
이 땅은 죽음을 초월한 곳이라고 내가
와, 졌어. 제가 저렇게 센가?
아, 이걸 왜, 왜, 왜 때려?
말했던가.
난.
잘했다.
뒤에서 나옵니다.
들어갔어, 다시.
네, 근데 다시 저쪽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. 시야 받고.
용병 드시죠?
저격 지점을 설정해.
지겹지.
성체를 파괴했다.
끝났다. <laughs> 잠깐만.
산책했다.
도착했어요.
딸핀데도 저격이 딜이 안 들어가니까
용병 다 먹어요.
일어나라, 나의 골렘들아.
너무 안 된다 이게. 딜이 안 들어가니까.
일어나, 마음껏 분노하거라.
이 용병들의 지원을 받는 게 좋겠어.
비행기 비둘기야.
이 용병들의 지원을 받는 게 좋겠어.
막을 수 있으려나? 막을까 백도어로 갈까?
좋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죠.
막아야겠다.
사냥은 계속됩니다.
지금 위로 간다.
네, 다 막아야 해요 이건. 저기가 골렘이 많아서 공격 올 거예요.
다 내려오세요. 다 내려와서 다 막아야 돼요. 다 내려와서 막아요. 너 거기서 뭐하니 뚜잉아?
울지 말고 그거 죽어요.
네 두려움이 보인다.
누더기 없다고 그 가면 죽어요.
아 이런.
내 근처에 길은 이쪽입니다.
다리 안 먹혔어요 이거.
피를 보게 되죠.
여기서
일 분 삼십 초밖에 안 지났다. 아, 카라짐이!
사악한 자들은 자비는 없다.
반란은 계속 막아요.
예.
여기 시간만 끌어도 돼요.
불타는 지옥이 널 데려가리.
불 하나 빠져라 너도. 불 하나 빠져.
내 분노를 느껴봐라.
어.
굴단은 안 들린다. <laughs>
고. 이건 고, 이건 고,
이렇게 뼈
보스 잡았어요.
계속 고.
골렘들이 쓰러졌구나.
이겼다.
계속 고.
알겠.
미안한데 내가
이건 계속 고.
보스로 바로 성체 밀러 갑시다.
잡았어.
사라짐 재웠어요. 마무리 좀. 아, 왜 깨워요?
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
나이스.
끝났다.
자살 그래.
나왔나? 얘네?
내 분노를 느껴봐라.
적의 요새를 파괴해라.
아, 미치네.
끝났다.
끝났어?
알겠습니다.
끝난 거 맞아? <laughs>
네.
복수를 내리노라.
해요. 끝났어요.
저격 지점을 결정해.
굴단 데려가요. 굴단 데려가요. 굴단 데려가요. 핑 찍어요. 굴단. 굴단 누가 핑 찍어요. 제발.
별다른데요?
내비둬. 어차피 끝났는데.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바로 일단 방종을 좀 하겠습니다.
수고.
네, 들어가세요.
아 예.
원수야, 그리고 몰, 아, 저거, 몰롱님 수고하셨어요. 자, 저 보이스도 좀
네.
아, 또 암 걸릴 것 같아.
나갈게요. 어, 자, 좀!
잘 거야. 잘 거라고.
방종한다. 내일, 내일 보자, 내일.
어, 꼭 봐야 되니?
어, 아니, 월요일날 보자.
어,
<laughs> 내일은 쉬어라. 일단 나 보이스 일단 종료할게.
어,
수고했쩡.
어.
미친놈.